세상에는 전쟁이 있을까요? 왜 이렇게 미워하고 또 죽이고 또 사기를 치고 괴롭히고 힘 있는 사람이 힘 없는 사람을 그렇게 못 살게 굴고, 왜 그렇게 나라들마다 내분이 일었어요? 테러는 왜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은 테러가 있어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뭐 많은 나라들에서 내분이 일어나서 전쟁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시리아 같은 때는 아직까지도 굉장히 많이 사람이 죽고요. 그리고 난민들이 지금 어 많이 발생을 하고요. 뭐 수단, 뭐 예멘, 뭐 수, 시리아, 뭐 할 거 없이 수많은 나라들에서 또 각 나라 내에서도요, 얼마나 미워하는지 몰라요. 왜 이래요? 아이, 좀 사이좋게 지내면 안 돼요? 아이, 좋게 서로 좀 사랑하고 좀 나누어주고 내가 먹을 것 좀 주면서 함께 그렇게 행복하게 살면 안 돼요? 왜 이렇게 굶어 죽어가는 사람 많아요? 아프리카에는요, 지금 어린 아이들이 먹지 못해서 굶어 죽어간 아이가 굉장히 많고요. 돈 천 원이면 목숨을 건질 수가 있는데 그 주사약이 없어서 아이들이 전염병으로 죽어가고 있어요. 한쪽에서는 살쪄가지고요, 다이어트 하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지금 통계적으로 보면 이 세계적으로요, 어, 농사를 지어서 그 농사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그 얻는 그 수확만으로 모든 사람이 배부르게 살 수가 있대요. 그런데 한쪽은 너무 많이 먹고 한쪽은 먹을 것이 없고 이렇게 살아간단 말이에요. 왜 그래요 도대체? 원인이 뭐예요? 뭐 좀 가진 사람은 못 가진 사람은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예요? 돈 좀 있는 사람이 돈 없는 사람을 왜 이렇게 무시하는 거예요? 도대체 원인이 뭐예요? 그 문제의 원인은 죄라는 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것이죠. 구원하면 이렇게 생각해요. 어떤 사람이 밤길을 막 걸어다가 가라다가 강도를 만났어요. 강도가 목에 칼을 딱 대고 있는 거 다 내놔. 그렇지 않으면 죽여버리겠어. 근데 보니까 가진 게 별로 없어요. 그럼 죽이겠다는데 우연히 경찰이 지나다가 나를 구해줬어요. 그럼 내가 구원받은 거잖아요. 내가 배를 타고 이렇게 여행을 가고 있다가 배에서 구멍이 나가지고 거기서 막 물이 올라와서 배가 침몰하게 되었어요. 근데 옆으로 지나가던 어떤 상선이 나를 구해줬어요. 그럼 그것도 구원받은 거예요. 어떤 사람은 막 죽을 병에 걸렸어요. 아무도 고쳐줄 수가 없는데 어떤 좋은 의사가 오더니 내가 고칠 수 있다고. 그리고 나서 병에서 고쳐줘서 건강하게 되면 그것도 구원받는 거라고 그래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은 그런 구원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거기서 구원받으면 뭐예요? 또 죽을 건데. 죽을 병에 걸렸는데 병고침을 받았어도 다시 언젠가는 병에 걸려서 죽임을, 죽음을 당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성경에서는 구원이라고 하질 않아요. 진짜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영원히 죽지 않는 거예요. 영원히 안 죽는 거. 그런데 안 죽기만 하면 구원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안 죽는데 병에 걸려서 영원히 살아야 된다면 세상에 죽는 게 낫죠. 건강해야 돼요. 먹을 게 없이 오래 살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먹을 게 많아야 되죠. 또 살면서 막 기쁘고 행복해야 되는데 기쁘고 행복하지 않고 맨날 싸우면서 영원히 산다면 그게 무슨 구원이겠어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히 죽지 않는데 기쁨 속에서 풍성함 속에서 서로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건강하게 사는 걸, 이것을 성경에서는 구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성경은 구원의 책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는데 이 복음의 목적은 뭐냐면, 얘야, 내가 너를 구원해서 너를 아주 풍성하게 아프지 않게 슬픈 일도 없게 미워하지도 않고 이제 풍성한 삶을 나와 함께 누리도록 만들어 주겠다 하는 것이 구원이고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 세상에서는 이게 안 돼요? 아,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도 서로가 사랑하고 서로 막 나눠주고 그리고 서로 아프면 도와주고 이렇게 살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왜 그게 안 돼요? 죄 때문에 그래요. 사람들은 다 죄에 오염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처음에 만들어 놓고, 아담아, 너 나와 함께 살자. 너 이 선악과만 먹지 마. 선악과는 안 먹으면 너 나와 함께 영원히 살 수 있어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 아담이 선악과만 안 먹으면 돼요. 선악과를 만든 목적은요, 한 가지예요. 야, 나를 기억해. 너는 왕이 아니야. 너는 더 높은 하나님이라는 왕이 있어. 하나님에게 순종할 때 너는 진짜 행복을 누릴 수가 있어. 그랬는데 그걸 선악과를 따 먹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냐면 하나님을 무시해버린 거예요. 하나님, 나 하나님 필요 없어요. 내가 왕노릇 한번 해볼래요. 하나님, 내 앞에 나타나지 마세요. 이게 죄라는 거예요. 그 죄는 뭐냐면 특징이, 특징이 나밖에 모르는 거예요.
나밖에 모르는 게 죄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버리는 거예요. 그게 죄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해 어떤 목적을 가지고 만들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제가 이 컵을 여기다 갖다 놨어요. 컵을 갖다 놓은 이유는 여기다 물을 넣고 제가 목마를 때마다 마시기 위해서 놨어요. 그, 그래서 이 컵이 존재하려면, 행복하게 존재하면, 아, 우리 주인님이 나의 물을 그릇을 하라고 그랬다. 물 담고 가만히 있어야지. 그런데 이 컵이 싫어요. 내가 왜 물만 담아야 돼? 나 그거 싫어요. 나 그렇게 안 살고 싶어요. 아, 나는 술도 좀 담고 싶어요. 나는 좀 놀러 가고 싶어요. 주일날 여기 놔두려고 그랬더니, 아, 싫어요. 내가 왜 꼭 주일날 여기 있어야 돼요? 아, 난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요. 요게 죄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들냐면 그렇게 만들었어요. 어떤 목적을 가지고 만들었어요. 얘야, 내가 너를 창조한 목적은 뭐냐면 너는 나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야. 너는 내가 너를 창조하는 것은 너는 이 땅에 존재하면서 나를 드러내는, 나를 드러내는 햇빛 같은, 달빛 같은 존재야. 달이 존재함으로써 해로부터 빛을 받아서 반사하듯이 너는 나만 드러내야 돼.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만들었는데 싫어요. 내가 왜 그렇게 살아야 돼? 내가 그렇게 매여서 싫어요. 난 자유할래요. 마음대로 살래요는 그게 죄예요. 그게 사람을 불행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웃과의 관계에서 너 싫어. 너, 너, 나 너랑 같이 안 있을래. 난 혼자야. 야, 너 가진 것 좀 나눠줘. 싫어요. 내가 뭐하러 나눠줘요? 나 먹을 것도 없어요. 나 혼자 먹을래요. 하는 것이 죄예요. 이 죄는 나밖에 몰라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죽어가더라도요, 아, 관계없어요. 내가 예를 들어서 돈을 여기 천만 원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저 사람 막 죽어가고 있어요. 근데 천만 원이 있으면 이 사람을 살아날 수 있어. 수술해서. 근데 이걸 주면 살아나는데 싫어요. 이 돈 가지고 나 먹고 살아야 돼요. 너 죽을려면 죽으라고 내버려 두세요. 하는 것이 죄예요. 사람들은 다 그 속에 죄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나밖에 몰라, 모르고 나만 배부르고 나만 행복하고 다른 사람 불행해도 상관없고 다른 사람이 불행하고 내가 행복하면 그게 행복한 거예요. 내 인생의 목적이에요. 그런 것을 죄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내가 그냥 두지 않겠다, 너희들을 멸망시키겠다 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거든요. 죄인을 내버려두면 알았어 알았어 네 마음대로 살, 살아. 그럼 하나님의 의가, 의로움이 나타나지가 않아요. 하나님 너무나 의롭기 때문에 죄인을 심판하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죄인은 다 멸망을 받아야 돼요. 우리가요, 점치러 갈 필요가 없어요. 나 미래 어떻게 되지? 여러분, 점치러 갈 필요 없어요. 우리가 가는 길은 하나예요. 넌 지옥 가야 돼. 넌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멸망받을 수밖에 없어. 이게 우리의 운명이에요. 우리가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엔 하나님의 진노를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를 믿으면 진노는 관계없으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도 돼 라고 생각을 해요. 예수만 믿으면 마음대로 살아도 된대요. 하나님의 진노를 생각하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잘 생각해야 돼요. 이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진노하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은 그 운명이 지옥 갈 운명이에요. 여러분, 내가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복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셨는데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있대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라는 건 뭐냐면 아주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다우심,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하나님다우심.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다우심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죄는 내가 다 졌고요, 내가 욕심부렸고요, 내가 사람들을 미워하고요, 어떤 사람을 막 죽이고요, 어떤 사람 거짓말치고요, 어떤 사람 전쟁을 일으키고요. 그랬는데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책임질게. 내가 책임질게. 내가 만든 내 인간들을 내가 책임지마. 그리고 나서 그 죄를 너희들 죄인이야, 너희들 다 멸망시켜버리겠어 하는 그 하나님의 의가 그 속에 사랑의 하나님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 불쌍하다. 내가 만든 저 사람들이 다 지옥 가야 되다니. 아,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저들 중에서 얼마를 내가 구원해내야 되겠다. 저들을 지옥에 보내지 않고 저들 구원해서 내가 사는 영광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에 내가 데려와야 되겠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는 거예요. 얘야, 네가 세상에 내려가야 되겠다. 아, 왜 내가 내려가야 돼요? 왜냐하면 누군가 죄인의 죄값을 담당해야 돼. 근데 죄인의 죄값을 담당하려면 죄가 하나도 없어야 돼. 근데 사람들 가운데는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단다.
그래서 아무도 그 죄를 대신할 자가 없어. 네가 세상에 가서 죄값을 받아라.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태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자기 아들에게 야, 네가 이제부터 받아야 될 죄값을 받아야 된다 그러시더니 하나님의 진노를 그 예수님에게 쏟아 부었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고통을 당하게 하시고 사람이 당해야 될 모든 아픔을 다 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두 손과 두 발에 못을 박히시고 옷을요 홀랑 벗었겼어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옷을, 옷을 홀랑 벗긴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 앞에, 그것도 십자가에 높이 매달고 사람들이 지나가는데 옷을 홀랑 벗고서는 거기다 두 손과 두 발에 못 박아놓고 머리에 가시관 씌워놓고 그리고 나서 말라 죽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십자가에 달리면요, 열이 나기 시작한대요. 열이 사십 도 올라간대요. 고열이 일어난대요. 근데 물을 마시고 싶은데 물을 안 줘요. 여러분, 목마름의 고통이 너무 크기 때문에 혀가 입천장에 붙는 거예요. 붙어버려요. 까마귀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요, 뜯어먹으려고 그러고요. 고통을 당해. 열은, 열은 고열 사십 도가 올라가요. 등에는 채찍을 맞아서 따가워요. 무릎뼈는 깨졌어요. 거기서 아주 고통 가운데 죽어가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에게 쏟아 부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거기서 십자가에서 고통을 받으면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무엇을 이루었냐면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를 그분이 대신 지시고 또 그분이 우리가 행해야 될 모든 행위를, 율법을 그분이 하나도 남김없이 완전히 다 이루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죽으신 예수를 믿으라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를, 자, 이제 나를 믿으면 너희들이 구원을 받아. 내가 너희들의 구원자야. 이걸 믿으면 구원을 받아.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우리의 구원자가 좀 시시하잖아요. 자랑할 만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님은 왕도 아니죠. 예수님은 죄수이죠. 예수님은 머리가 좋은 분도 아니죠. 예수님은 사형수로서 죽었어요. 근데 그 예수를 믿으라는 거예요. 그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 에이, 에이, 나는 예수를 안 믿어. 아니면 예수를 믿는 사람도요, 어떻게 생각하냐면 예수를 믿긴 믿는데 창피해요.
그래서 친구들이 요새는요 이래요. 너 교회 다니냐? 아, 너 교회 다녀? 이렇게 물어보면, 아, 뭐, 어, 우리 엄마 때문에 아빠 때문에 할 수 없이 가는데, 아, 난 원래 남마다 그냥 교회만 나갈 뿐이야. 그냥, 아, 나 대학 가면 나 교회 안 다녀. 이렇게 말을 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창피한 거예요. 예수님이 돈 많은 분도 아니고 뭐 왕도 아니고 머리가 좋은 사람도 아니고 뭐 특별한 영웅도 아니고, 에이 창피해, 그냥 혼자 혼자만 예수 믿다가 천국 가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는 얘기예요. 예수 아, 믿긴 믿어요. 안 믿는 건 아니에요. 근데 자랑하지는 못해요. 그러면 이게 예수님을 자랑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군 천사와 함께 올 때 내가 그들 앞에서 너를 부끄러워하리라. 부끄러워한다는 얘기는 나도 너 몰라, 이런 뜻이에요. 나 너 몰라. 너 나 모른다고 그랬잖아, 사람들 앞에. 나도 너 몰라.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뭐냐면 그 사형수를 자랑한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구원하냐면 사형수인 예수님이라도 구원받기 위해서 전 믿겠습니다 하는 고들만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겸손한 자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트릭이에요, 사실은요. 예수님을 멋진 분으로, 영웅으로, 현 지혜로운 자로, 돈 많은 자로 보내지 않고 그렇게 죄수로 보낸 이유는 나는 죄가 너무 많아서 난 저 예수를 무슨 일이 있더라도 믿어야 되겠습니다 하는 그 사람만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그렇게 아주 별 볼 일 없는 모습으로 이 세상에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창피하는 사람은 구원을 못 받아요. 그 예수님이 우리, 우리와 똑같은 죄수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사실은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 제자들도 예수님을 잘 몰랐으니까 변화산이라는 곳에 올라가서 예수님의 정체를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보여주신 적이 있어요. 이게 내 정체다면서 산꼭대기에 올라갔는데 예수님의 옷이 싹 변하면서 막 광채가 나는 거예요. 빛이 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 빛나는 얼굴 모습을 보고 엎드려질 만큼 빛나는 분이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해요. 그 사람이 구원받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데, 믿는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하면 첫 번째로 이런 뜻이에요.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것은 이런 뜻이에요. 나는, 내 행위는 하나님 앞에 전혀 인정받을 수 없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인간이 하는 어떤 행위도 의 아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일을 했어요? 나 착한 일 했어요? 너 저 좋은 일 했어요? 그, 그 어떤 것도 인정 안 하는 것. 손양원 목사님이 자기 아들이 둘 있었어요. 아들이 둘 있었는데 여순 반란 사건이 있었어요. 공산당이 반란을 일으켰는데 그때 그 아들 둘이 그 공산당에 의해서 죽창으로 찔려서 죽였어요. 죽임을 당했어요. 죽창으로 찔리고요. 총에 맞아서 죽었어요. 나중에 반란 사건이 진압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 두 아들을 죽인 공산당이 사형 선고를 받아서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이 손양원 목사님이 감옥을 찾아가요. 저 사람 살려달라고 탄원서를 내요. 그러니까 경찰서에서 안 된다고 매일 찾아가서 탄원서를 내요. 제발 살려달라고, 제발 살려달라고. 그래서 살려줬어요. 살려줬더니 그 아들을 자기 집으로 데려오더니 우리 집에서 살아라. 우리 집에서 밥 먹어라. 너 이제 우리 집에서 살면서 너 내 아들이다. 그리고 호적에다가 아들이라고 올려버렸어요. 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것도 하나님 앞에 의 아님, 의 아님. 이게 예수를 믿는 거예요. 내가 한 어떤 일도 하나님 앞에 내놓을 만한 자랑할 것이 아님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를 믿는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다른 사람을 정죄하지 않는 거예요. 아, 저놈 말이야 아주 못된 놈이라고, 저놈이 저런 죄를 졌다고, 아주 나쁜 놈이라고 우리는 말을 못해요. 왜냐하면 그 사람 속에 있는 죄야 내 안에 있는 죄가 똑같아요. 나는 그 사람보다 뭐가 좀 낫습니다. 아, 나는 자랑할 만한 게 있습니다. 나는 그렇지 않아도 죄를 안 범했습니다. 나는 바리새인과 나는 저 세리와 창녀와 같이 난 저런 죄는 안, 안 범했습니다 하는 사람들을 바리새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는 정죄하잖아요. 아, 저 나쁜 놈 같으니라고, 저 아주 나쁜 놈 감옥에 보내버려야 된다. 저 사람 죽여야 된다. 이런 말을 안 해요. 왜냐하면 그 사람 안에 있는 죄와 내 안에 있는 죄는 똑같은 죄예요. 그 예수를 믿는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내가 잘했다고 하나님께 자랑을 하고 저는 이런 적어도 이런 사람입니다라고 자랑하지 못하고요. 또 다른 사람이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하면서 악하다고 말하지 못하고요. 세 번째는요, 이제부터는 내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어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나는 믿음으로 삽니다 하는 사람이에요. 믿음으로 삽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어떤 뜻이냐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받아서 내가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은혜가 너무 커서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송하며 사는 사람이 되는 것을 얘기하는, 이걸 믿음으로 산다 그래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내 죄를 씻으시고 나를 아들로 삼으시고 나로 하여금 천국 백성 되게 하신 이 은혜를 생각해서 이제부터는 내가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 그것을 믿음으로 산다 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내가 하는 어떤 일, 이제부터 우리가 많은 일을 할 거예요. 어떤 것도 자랑할 것이 없어요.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내가 한 모든 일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 내가 뭐 했으니까 도, 뭐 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요 봉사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봉사를 많이 했으니까 하나님 저에게 상 주세요 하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다 행해 주셨기 때문에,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나 뭐 했어? 하나님 저 이거 했어요. 하나님 저거 했어요. 저 좀 주세요. 제가 십일조 했어요. 저한테 돈 좀 갚아주세요. 하나님 제가 주일 잘 지켰어요. 저희 상 주세요. 아니요. 다 공짜예요. 하나님이 다 해주셨잖아요. 자기 아들 이 땅에 보내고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나에게 소망을 주시고 나에게 하늘 영광에 참여할 하나님 놀라운 축복을 다 주셨잖아요. 이제부터는 은혜 아닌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는 어떻게 살아요? 전심을 다해서 믿음으로 사는 거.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왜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감사해요. 그리고 전심을 다해서 하면서도 와 대단합니다. 그럼 아 아니라고 아니라 내가 한 게 없다고, 한 게 없다고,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사는 삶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교회 교우들 중에 한 사람도, 저는 어린아이들도요, 우리 학생들도 청년분들도 예수를 못 믿고 지옥 가는 사람 있으면 안 돼요.
복음을 듣고 나서도 에이, 그런 예수 안 믿어. 나는 현실이 더 중요해. 난 세상에서 돈 벌어야 돼. 난 내가 제일이야. 난 내가 얼마나 착한지 알아. 난 내 힘으로 천국 갈 수 있어. 이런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모두 다 예수를 믿으시고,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가정 행복이 있고, 또 예수님 때문에 사랑이 있고, 예수님 때문에 화목이 있는 그런 복된 가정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